다음 그림과 같이 열두 칸에 번호를 붙인 보관함이 있는데 그걸 흰 구슬 다섯 개와 검은 구슬 일곱 개로 빈칸 없이 채우려고 한다. 한 칸에는 당연히 한 개씩 넣겠고요. 그런데 이제 질문이 이거예요. 보관함의 적어도 한 개의 가로줄 또는 세로줄을 같은 색의 구슬로 채우는 경우의 수, 경우의 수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이 문제 풀기 전에 열두 칸에다 이제 하나씩 집어넣는데 어떻게 집어넣어요? 흰 것 다섯 개하고 검은 것 일곱 개를 집어넣는데 그 모든 방법 수를 물어봤으면 어떻게 얘기하면 되죠? 열두 개의 빈칸 중에서 흰 구슬 다섯 개를 집어넣을 다섯 칸을 고르면 됩니다. 나머지 일곱 칸은 검은색으로 자동으로 채워지는 거니까. 십이 combination 오 조합이죠. 순서 상관없죠. 우리가 일, 이, 삼, 사, 오 번을 고르나 오, 사, 삼, 일을 고르나 그럼 마찬가지 아니에요. 거기다 흰색을 집어넣는다는 얘기는. 그래서 combination, 여기서 이제 조합이 쓰이는 겁니다. 그건데 이제 질문하는 것은 이 적어도 한 개의 가로줄을 같은 색으로 채우든지 적어도 한 개의 세로줄을 같은 색으로 채우든지 그 경우의 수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우리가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시작하면서 케이스를 어떻게 분류하겠어요? 하나의 가로줄을 흰색으로 채우는 경우, 하나의 가로줄을 검은색으로 채우는 경우, 하나의 세로줄을 흰색으로 채우는 경우, 하나의 세로줄을 검은색으로 채우는 경우. 맞게 얘기했나요? 일단 네 가지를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 쫙 나열해 봐야죠. 그렇죠? 그래서 케이스 분류가 시작되는 겁니다. 당연하죠. 딴 거 뭐 하겠어요? 그래서 첫째, 첫째, 에, 가로줄 한 줄을 가로줄 한 줄을 흰색으로 채우는 경우. 물론 세 개가 필요하겠습니다. 흰색 세 개로 채우는 경우. 일단 나열해 볼까요? 둘째, 세로줄, 아, 가로줄로 합시다. 가로줄 한 줄을 가로줄 한 줄을 검은색으로만 세 개로 채우는 경우. 그 다음 첫 번째, 세로줄 한 줄을 어, 세로줄 한 줄을 흰색으로 채우는 경우. 물론 네 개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세로줄 한 줄을 검은색으로 채우는 경우. 자, 네 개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계산 방식은 비슷할 테니까 한 가지 할 줄 알면 네 가지 다 할 줄 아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 가로줄 한 줄을 흰색 세 개로 채우는 경우의 수 세봅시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가로줄이 몇 줄 있어? 가로줄이 네 줄 있는데 이 네 개의 가로줄 중에서 어떤 가로줄을 흰색으로만 채울 것인지 뽑아야 되겠죠. 몇 가지? 네 가지입니다. 굳이 우리가 combination 쓰자면은 사실이죠. 그게 사실. 네 개의 가로줄 중에서 네 개의 가로줄 중에서 흰색으로 채울, 흰색으로만 채울 한 개의 가로줄을 선택하는 방법 수가 되겠습니다. 자, 선택했습니다. 선택해서 네 개 중에 어느 하나 선택했습니다. 자, 일반선 잃지 않고 한 줄을 내가 임의로 골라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일은 뭔가요? 나머지 아홉 개의 빈칸을 뭘로 채워야 돼?
흰색 세 개 이미 썼으니까 흰색 두 개와 검은색 일곱 개로 나머지 아홉 칸을 채우는 방법 수. 이게 뭐라고요? 구 씨입니다. 왜? 아홉 개의 빈칸 중에서 흰색을 집어넣을 두 칸 고르면 되는 거니까. 나머지 일곱 칸은 검은색으로 자동으로 채우면 되죠. 그게 바로 구 씨입니다. 그리고 이 각각에 대해서 이유 설명 안 해도 돼요. 답안지에 곱하기 쓰면 됩니다. 근데 이유를 우리가 따져보자면 뭐예요? 가로줄 한 줄을 선택해서 흰 구슬 세 개를 집어넣는 그 네 가지 방법 뭐가 됐든지 간에요. 뭐가 됐든지 간에. 그 각각에 대해서 그 각각에 대해서 아홉 개의 빈칸 중에서 두 칸을 골라서 흰색을 집어넣는 방법이 구 씨니까 그런 것이죠. 그죠? 네 가지 다 마찬가지니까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가로줄 한 줄을 검은색으로 채우는 경우 이거 마찬가지죠. 네 개의 가로줄 중에서 검은색 세 개를 집어넣을 한 줄을 골라야 되겠고, 그리고 나면 나머지 아홉 개의 빈칸에다가 어떻게 집어넣어야 되나? 검은색 세 개 소비했으니까 검은 거 네 개와 흰 거 다섯 개를 집어넣어야 되니까 이 구 씨 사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로줄 한 줄을 흰색 네 개로 채우는 경우 세로줄 세 줄 중에서 한 줄을 골라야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채웠습니다. 네 개 채웠습니다. 그럼 남은 게 뭐예요? 흰색 한 개, 검은색 일곱 개니까 남은 여덟 칸의 빈칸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흰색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됐죠? 다음 또 세로줄 세 줄 중에서 한 줄을 골라서 검은 거 네 개 집어넣고, 그럼 남은 게 뭐냐면은 흰색 다섯 개, 검은 거 세 개네요. 그러면은 여덟 개 중에서 세 개를 골라서 검은 것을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네 개의 값이 나올 텐데, 그래서 네 개 합쳐서 답이라고 할까요? 어떻게 되나요? 곤란하죠? 이거 아닙니다. 왜? 겹치는 게 있을 수가 있어. 여러분, 경우의 수를 세는 가장 근본적인 원칙을 우리가 하나만 얘기를 하자면은 뭐예요? 빠트림 없이. 그 다음에 겹치지 않게. 이런 거 외웁시다. 경우의 수를 세는 근본적인 원칙. 빠뜨리지 않고 겹치지 않게. 네? 빠뜨리지 않고 겹치지 않게. 이겁니다. 그러면 빠뜨린 게 있을까요? 빠뜨린 건 없겠지. 적어도 하나의 가로줄 또는 세로줄이 같은 색의 구슬로 채운 이거 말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빠뜨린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겹치는 게 있는지 체크하는 게 남은 일인데, 겹치는 걸 체크해 보니까 어떻게 겹칠 수가 있죠? 굉장히 상황이 좀 복잡해요. 겹치는 게 뭐가 될까 따져보면은 가로줄 한 줄을 흰색으로 채우면서 동시에 가로줄 한 줄을 검은색으로 채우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가로줄 한 줄을 검은색으로 채우면서 동시에 가로, 세로줄 한 줄을 검은색으로 채우는 경우가 있고, 좀 복잡해요. 복잡해. 근데 여러분 좀만 생각해 보면은 가로줄 한 줄을 흰색으로 채웠다? 가로줄 한 줄을 흰색으로 채웠다? 가로줄 한 줄을 흰색으로 채웠다? 그럼 남은 게 뭐, 뭔가요? 흰 것 두 개하고 검은 거 일곱 개가 남아. 흰 것 두 개하고 검은 거 일곱 개를 나머지 아홉 칸에다가 집어넣다 보면은 어떻겠어요? 흰 것이 두 개밖에 없어요. 흰 것이 두 개. 그러니까 어떤 가로줄 하나는 반드시 검은색으로만 채워지기 마련입니다. 이 개수 때문에. 그죠? 그럼 무슨 얘기인가요? 이 일 번 케이스하고 이 번 케이스가 겹치는 것은 어디서 나타난 거예요? 일 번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일 번이 된다. 달리 표현해 보면은 이 일 번 케이스는 이 번에 반드시 포함되어 있다. 자, 이유 한 번만 더 얘기할까요? 왜 그렇다고? 어떤 가로줄을 흰색으로만 채우게 되면은 나머지 가로줄 세 줄 중에서 반드시 검은색으로만 채워진 가로줄이 생길 수밖에 없다 그 말이에요. 생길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일은 이에 포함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것을 더하면 곤란한 것이죠. 왜? 일 번이 이에 포함된다는 얘기는 여기 우리가 계산 안 했네. 이거 어떻게 되나요? 사하고 구 씨 사가 얼마지? 구, 팔, 칠, 육하고 사, 삼, 이, 일 할 테니까 자, 계산하기 싫어지네. 자, 사, 이, 팔, 그 다음에 이니까 십사 곱하기 구를 하면은 백이십육 맞나요? 백이십육? 그래서 사 곱하기 백이십육을 하니까 오백사죠. 오백사. 오백사. 그러니까 이 오백사 가지 안에 요 가지수가 들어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일 번을 또 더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제외하는 것이고요. 그러면은 마찬가지 방식으로 세로줄 한 줄이 흰색 네 개로 채워져 있다. 그러면 남은 게 뭐지 지금? 흰 거 하나하고 검은 거 일곱 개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흰 것이 하나밖에 없어. 세로줄 두 줄을 더 채워야 되는데 흰 것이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반드시 세로줄 하나 검은색 네 개로 채워진 줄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생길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 삼 번 케이스는 사 번 케이스에서 다 이미 카운트가 된 겁니다. 두 번 세면 안 된다고 말이지. 그래서 요거 제외하는 겁니다. 음. 그럼 이게 얼마냐? 삼 곱하기 팔 씨 삼이 팔, 칠, 육하고 육으로 나누니까 오십육이네요. 팔, 칠, 오십육. 팔, 칠, 육하고 삼, 이, 일로 나눈 거니까 오십육하고 삼을 곱하면 얼마인가요? 백육십팔 맞습니까? 백육십팔. 그죠? 어. 백육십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겹치는 거. 그래서 일 번, 이 번은 두 번, 여기 이 번, 사 번에서 각각 카운트가 됐기 때문에 이거 제외한 것이고, 그러면 따져봐야 할 게 뭐겠어요? 이제 이 번 케이스와 사 번 케이스가 동시에 발생할 수 있나요? 발생할 수 있죠. 발생할 수 있어. 왜? 검은색이 토탈 일곱 개거든. 검은색이 토탈 일곱 개니까 어떤 가로줄 하나를 검은색으로 채우고 동시에 세로줄 한 줄을 세로줄 한 줄을 검은색으로 채우는 일이 있을 수가 있죠. 이러면 여섯 개가 필요하니까. 검은색 여섯 개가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런 케이스는 여기 이 번 오백사 가지에도 여기서도 카운트를 했고, 여기 사 번 케이스 백육십팔 가지에서 카운트를 했고 카운트를 두 번 했다는 얘기지. 이런 케이스 카운트 두 번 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겹치는 것을 빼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오 번 케이스로 합시다. 오 번 케이스. 그래서 여기서는 이 문제의 특징은 여러분 이미 느끼셨겠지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조합을 적절하게 구사를 해야 되겠고, 뭐 세 개 중에서 하나 고른 방법, 뭐 여덟 개 중에서 몇 개 고른 방법, 아홉 개 중에서 몇 개 고른 방법, 조합을 적절하게 구사를 할 줄 알아야 되겠고, 거기에 플러스로 겹치는 걸 어떻게 잘 제외하느냐.
두 번씩 카운트를 한 것을 어떻게 잘 제거를 하느냐. 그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이 번하고 사 번 겹치는 걸 제거를 하려고 하는 거니까 가로줄, 가로줄 한 줄과 동시에 세로줄 한 줄, 세로줄 한 줄을, 한 줄을 검은색으로 채우는 방법수가 되겠죠. 여섯 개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자, 방식은 똑같아요. 검은색으로만 채울 가로줄을 네 줄 중에서 하나 골라야 되겠고, 그 다음 세 줄의 가, 세로줄 중에서 세 개의 세로줄 중에서 검은색으로만 채울 한 줄을 골라야 되겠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여섯 개를 채운 겁니다. 방법은 열두 가지가 있는데 여섯 개를 채운 거죠. 그러면 몇 개가 남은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 남아. 여섯 개의 빈 칸을 어떻게 채워야 돼요? 검은색 하나하고 흰 구슬 다섯 개로 채워야 되는 거니까 여섯 개의 빈 칸 중에서 검은색 집어넣을 한 칸 고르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칠십이 가지가 되겠습니다. 음. 이게 그래서 이제 오백사 더하기 백육십팔 빼기 칠십이 이렇게 해서 끝나면 좀 괜찮겠는데 미안한데 여기까지 하면 우리가 놓친 게 하나 있습니다. 한 가지만 더 생각하면 돼요. 공의 개수들을 좀 눈여겨봐 보세요. 흰색 다섯 개 있습니다. 검은색 일곱 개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따져보지 않은 게 뭐가 있을까요? 검은색 일곱 개. 가로줄 두 줄이 검은색으로 채워지는 경우가 있죠. 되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검은색 두 줄이 가로줄로 채워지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검은색 두 줄이 가로줄로 채워, 아, 저, 저, 다시 다시 검은색 두 줄이, 자, 흥분을 가라앉히고, 흥분을 가라앉히고 뭐죠? 가로줄 두 줄이, 가로줄 두 줄이 검은색으로 채워져 있는 경우는 사실 어디서 카운트가 되고 있는 거예요? 가로줄 한 줄이 검은색으로 채워져 있는 경우 여기에 카운트가 된 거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두 번씩 카운트가 되고 있다. 자, 이거 잘 들으세요. 요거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 무슨 얘기냐면은, 자, 검은색, 검은색 두 줄이, 검은색, 자, 또 검은색 두 줄이라네. 가로줄 두 줄이 검은색으로 채워져 있는 경우는 이거는 어떻게 된 거냐면은, 자, 맨 윗줄이 검은색으로 채워져 있는 경우를 셀 때도 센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로줄이 검은색으로 채워져 있는 경우를 센 거고, 여기서는 이 오백사 가지에는 오백사 가지에는 이 하나의 케이스를 요거 할 때도 셌고 요거 할 때도 셌단 말이에요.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를 두 번 셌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우리가 또 세야 될 것이 가로줄 두 줄, 가로줄 두 줄을 검은색으로 채운 경우 여섯 개가 필요하겠죠. 가로줄 두 줄이 검은색으로 채워져 있는 경우, 이 경우의 수가 이 번에서 두 번씩 카운트가 됐기 때문에 이것을 한 번은 빼줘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세죠? 가로줄 네 줄 중에서 검은색으로만 채울 두 줄을 골라야 되겠습니다. 여섯 가지. 그리고 나서 나머지 여섯 칸을 어떻게 채워요? 검은색 한 개와 흰 구슬 다섯 개로 채워야 되니까 한 개만 고르면 되겠죠. 그래서 육육에 삼십육이 됩니다. 삼십육. 음. 자, 그래서 계산은 오백사하고 백육십팔을 더한 다음에 칠십이 도 빼고 삼십육 도 빼야 된다. 그래서 답이 오백육십사가 되는 것이죠. 알겠죠? 그러니까 이것을 여기서 지금 살펴본 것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나타내 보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이 번 케이스가 있었어요. 가로줄 한 줄을 검은색으로 채우는 경우 이 번 케이스가 있었고, 그 다음에 사 번 케이스, 세로줄 한 줄을 검은색으로 채우는 경우가 있었고, 이 교집합에 해당되는 것이 오 번 케이스였죠. 교집합에 해당되는 게 오 번 케이스였고, 그 다음에 일 번 케이스는 이 번에 들어갔던 겁니다. 어, 이 번에 이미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걸 또 추가적으로 더하면 안 됐다는 거였고, 그 다음에 삼 번 케이스도 사 번 케이스에 들어갔던 것이고, 그 다음에 육 번 케이스는 뭐예요? 육 번 케이스는 뭐 이 벤 다이어그램으로는 좀 나타내기가 쉽지 않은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의미만 이해하는 차원에서 육 번 케이스는 이 이 번 케이스에서 두 번을 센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건 한 번은 빼주는 거다. 자, 이것을 이렇게 풀 수도 있겠고요. 자, 이 문제를 또 다른 방식으로도 풀어보겠는데, 그러니까 이 다른 방식으로 풀 수 있다는 얘기는 여러분이 아, 피곤하네, 뭘 또 푸나 그렇게 여길 문제가 아니고, 아, 참 이 문제 하나로 이렇게 여러 각도로 접근이 가능하구나. 참 좋은 연습 문제구나. 어? 다른 문제 풀 때 이 방식으로만 풀든지 저 방식으로만 풀든지 하는 문제가 있을 텐데 이게 두 가지나 가능하니까 정말 좋은 트레이닝 문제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측면에서 우리가 이걸 다시 접근해 볼 수가 있냐면은 이겁니다. 적어도 한 개. 적어도 한 개. 여러분 일 학년 때 틀림없이 이런 거 봤을 거예요. 뭔가 적어도 한 개? 그럼 뭐가 뭘로 풀어본 경우가 많이 있었나? 여사건으로 풀어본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에 따라서는 그게 적어도 한 개니까 우리가 실제로 그걸 직접 구했던 거잖아요. 어? 적어도 한 개의 가로줄이 검은색으로 채워진 경우, 적어도 한 개의 세로줄이 뭐 흰색으로 채워진 경우 직접 구했는데 여사건으로 푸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죠. 근데 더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그게 그 계산량이나 비슷비슷한 것 같긴 한데, 자, 그래서 여사건으로 보는데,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구해야 될 사건, 즉 적어도 한 개의 가로줄 또는 세로줄이 같은 색의 구슬로 채워져 있는 경우 외에 다른 사건, 나머지 사건, 여사건, 그건 뭐겠어요? 어떤 가로줄, 어떤 세로줄도 같은 색으로 채워져 있지 않은 경우, 어, 그것이 되겠죠. 이제 그걸 세자, 그 말이죠. 그걸 세자.
그러면 전체 경우의 수에서 어, 여사건의 경우의 수를 빼서 해당 사건의 경우의 수를 세고자 하는 것이니까 전체 경우의 수도 알아야겠네요. 전체 경우의 수 우리 시작할 때 얘기했네. 전체 경우의 수는 뭐죠? 열두 개의 빈칸 중에서 어, 흰 걸 집어넣을 다섯 칸을 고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씨 오. 그래서 전체 사건 모든 경우의 수, 모든 경우의 수가 십이 씨 오가 되겠다. 요게 계산을 해보니까 얼마더라? 칠백구십이가 나옵니다. 뭐 이거 계산 다 할 줄 아니까 여러분. 칠백구십이가 나오고, 그 다음 여사건을 세야 되는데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떻게 좀 이제 또 케이스 분류를 해볼까요? 여사건 어떤 가로줄 어떤 세로줄도 어, 같은 색으로 채워져 있지 않은 경우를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가 한꺼번에 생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컴퓨터가 아니니까. 그럼 이제 가로줄만을 기준으로 생각하든지 세로줄만을 기준으로 생각하든지. 근데 지금 흰색이 다섯 개라면 흰색이 다섯 개. 흰색이 다섯 개니까 뭘로 생각하는 게 편하겠어요? 가로줄 기준으로 생각할까요? 세로줄 기준으로 생각할까요? 가로줄이 네 줄이잖아요. 근데 흰색이 다섯 개밖에 없, 없으니까 그렇게 접근해 보는 게, 그걸 기준으로 분류하는 것이 조금 더 낫겠습니다. 그러면 흰 게 다섯 개니까 어, 가로줄 네 줄이 다 같은 색이 안 되려면은 어떻게 돼야 되겠어요? 먼저 이렇게 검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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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색, 그 다음에 검은색, 검은색, 흰색, 검은색, 검은색, 흰색, 그 다음에 검은색, 흰색, 흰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단 네 개의 가로줄이 어떤 가로줄도 같은 색으로 채워져 있지 않으려면은 흰색이 하나씩 들어가야 되겠고, 그 다음에 흰색 두 개가 들어간 가로줄이 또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돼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하고요. 이렇게 생각하고, 그러면은 먼저 구분되는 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 흰 구슬이 두 개가 들어가는 가로줄을 네 개의 가로줄 중에서 골라야 되겠죠. 그죠? 그 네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것을 어떤 가로줄에, 어떤 가로줄에 배치할 것이냐. 어, 요것이 네 가지가 있겠다. 그러니까 사실이 있겠다. 네 가지가 있고요. 그래서 네 개의 가로줄 중에 어느 하나의 가로줄을 이제 검은 구슬 하나와 흰 구슬 두 개로 채우겠다고 이제 정했습니다. 네, 정했어요. 그럼 이제 그 네 가지 중에 어느 하나를 생각하는데, 이제 그 다음에 생각해야 될 건 뭐죠? 그러면 이제 가로줄에는 같은 색깔이 안, 안 들어가긴 했습니다. 문제는 이제 세로줄에도 같은 색이 안 들어가게끔 해야 되겠죠. 그럼 세로줄에 같은 색이 안 들어가게끔 하기 위해서 요 검은 거 하나하고 흰 것 두 개가 있는 가로줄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나머지를 어떻게 세로까지 고려할 것인가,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자, 지금 네 개의 가로줄 중에 어떤 하나의 가로줄에 이 검은 거 하나 흰 것 두 개가 들어있는 가로줄을 배치를 했는데, 그 가로줄을 자, 그 가로줄을 이렇게 검은색, 흰색, 흰색 순으로 배열할 것이냐, 흰색, 검은색, 흰색 순으로 배열할 것이냐, 흰색, 흰색, 검은색 순으로 배열할 것이냐, 이 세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곱하겠죠.
이 네 가지 각각에 대해서 이 세 가지씩 있을 테니까 어, 요, 요 세 가지가 있겠고, 자, 그 다음 이제 이 중에서 어떤 가로줄에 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하나를 생각하는 거죠. 그럼 나머지 검은색 두 개, 흰색 하나씩 있는 가로줄을 어떻게 이제 각각 배치를 해야 세로줄에서도 같은 색이 안 나오게 할 것이냐 그건데, 자, 이제 요것만 따져보면 되겠네요. 그러면은 요, 요 세 가지를, 요 세 가지를 여기다가 이제 어떻게 배열할 것인가 그건데, 어떻게 배열할까요? 요것도 여사건으로 생각하는 게 편하겠습니다. 요것도 여사건으로. 그러니까 자, 이렇게 검은 것 두 개하고 흰색 하나를 여기다 랜덤하게 배열하는 방법이 몇 가지씩이죠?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해가지고 스물일곱 가지 나오겠죠. 스물일곱 가지. 어, 스물일곱 가지가 나올 텐데, 근데 그 스물일곱 가지에는 어떤 일이 발생하겠어요? 검은색끼리 세로줄에 쫙 일렬로 배열되는 경우를 우리가 제외를 해야 되겠고, 또 흰색끼리 세로줄로 일렬로 배열되는 경우도 제외를 해야 되겠고, 그걸 제외를 해야 되는데, 먼저 검은색 생각해 봅시다. 검은색. 검은색이 여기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전체 스물일곱 가지 중에서 전체 스물일곱 가지 중에서 전체 스물일곱 가지 중에서 뭘 빼야 되죠? 검은색이 일렬로 배열되는 경우. 검은색이 일렬로 배열되는 경우라는 것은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배열해 놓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여기 검정, 흰색, 검정, 흰색이냐, 흰색, 검정이냐, 검정, 흰색이냐, 흰색, 검정이냐, 검정, 흰색이냐, 흰색, 검정이냐, 여덟 가지 경우가, 이 여덟 가지 경우가 가능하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이거 뭐죠 지금? 내가 말로만 하고 있는데 이 스물일곱 가지는 세 개의 가로줄을 랜덤하게 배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 검은색 두 개와 흰색 하나가 있는 세 개의 가로줄을 랜덤하게 배열하는 방법이 스물일곱 가지가 있었던 것이고, 이 여덟 가지는 뭐였죠? 이 여덟 가지는 여기 검은색에 맞춰가지고 요 첫 번째 세로줄이 검은색으로 채워지는 경우, 그럼 나머지 것이 랜덤하게, 랜덤하게 배열되는 방법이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니까 그 여덟 가지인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뭐였어요? 이게? 이게 검은색이 검은색으로만 채워지는 세로줄이 있는 경우였습니다. 검은색으로만 채워지는 세로줄이 있는 경우. 그러면 뭘 해야 되겠어요? 검은색으로만 채워, 아니, 흰색으로만 채워지는 세로줄이 있는 경우. 흰색으로만 채워지는 세로줄이 있는 경우라는 것은 어떻게 됐나요? 흰색으로만 채워지는 세로줄이 있는 경우는, 자, 여기서 이렇게 흰색, 흰색, 흰색이 나오는 경우, 또 여기서 흰색, 흰색, 흰색이 나오는 경우 몇 가지? 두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이거 좀 잘 생각해야 됩니다.
뭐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가로줄이 흰색이 하나밖에 없고 여기 가로줄이 흰색이 하나밖에 없고 여기 가로줄이 흰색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렇게 흰색, 흰색, 흰색이 채워지면은 어떻게 돼야 되죠? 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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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정이 채워져야 됩니다. 여기서도 아, 우리 앞에서 그 등장했던 비슷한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즉 어느 세로줄이 가로줄로 채워지게 되면 어? 아, 어느 세, 아, 어느 세로줄이 흰색으로 채워지게 되면 검은색으로 채워지는 경우가 반드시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제외해야지. 제외해야지. 그래서 여기서 열아홉 가지가 나오는 겁니다. 스물일곱 가지에서 여덟 가지를, 그러니까 이, 이 두 가지는 이 여덟 가지 포함이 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 또 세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십칠 빼기 팔에서 열아홉 가지 나오는 거고, 그럼 이게 여사건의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죠? 여사건의 경우의 수가 요 검은색이 하나만 있는 가로줄을 어떤 가로줄에 배치할 것인지 네 가지. 그 각각에 대해서 이 검은색이 하나만 있는 가로줄 내에서 그 순서를 어떻게 할 것인지 세 가지가 나온 것이고, 또 그 각각에 대해서 세로줄이 검은색으로 채워지는 경우의 수 이 열아홉 가지를 곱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십구, 이게 여사건의 경우의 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십구 하면은 답 맞은지 볼까요? 십구 곱하기 십이 하면 어떻게 돼? 삼십팔, 십구 하니까 이백이십팔 맞나요? 이백이십팔? 그래서 칠백구십이에서 이백이십팔을 빼면 오백육십사. 아, 우리가 답을 계산 안 했네? 했나요? 어, 오백육십사. 저 오백육십사 맞죠? 네, 오백육십사 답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여사건의 경우의 수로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다. 입니다. 그래서 여사건의 경우로 세지 않고 직접 센다면은 이것은 또 이 겹치는 것을 어떻게 빼느냐, 두 번씩 카운트한 것을 어떻게 빼느냐, 그걸 연습하기 아주 좋다. 그 얘기예요.